있어요.
안녕하신가?
라인하르트.
오, 개 좋아.
나요? 나이는 속일 수
어, 조합 좋은데? 뭐하지?
내 빨대, 내 빨대.
가자.
내 빨대.
잘 찍히고 있는 건가?
그럴 겁니다.
가자, 가자. 꽝이만 케어해.
나만 케어해.
프레임 조금 떨어지네.
다 때려.
몇 나와요?
130.
어, 그럼 한타 중에 110까지 내려갈 텐데?
괜찮아?
좀,
이야, 다 잘, 개잘 맞아, 미친.
와, 좌클릭 아예 안 눌려.
미쳤다.
버그인가?
못 따라가, 못 따라갔어. <laughs> 가자. 와, 프리들. 아! 괜찮아, 괜찮아. 뒤에 있어, 뒤에 있어.
할게 없어서.
안 돼요, 깡아, 이제 기회 없어.
돌아올 것 같아.
나이스. 야, 맥크리
어. 와, 이거 좌클릭, 뭐야, 이제 거의 안 나가는데, 그냥? 어떡하냐?
마우스 바꿔야겠네.
나 지금 꾹 누르고 있는 거임. 뭐, 제대로 나가네?
잘 되네. <laughs>
그렇지.
야, 계절
기 전에 돌진
아,
차 명중률 한 80 나오네?
날아오고.
차라리 이거 빠져.
맥크리 궁 있어.
영웅이요. 일어나세요. 영웅 죽지 않아요.
아, 좌클릭이 안 나가.
잘 막았다. 그래, 일단 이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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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겨. 공법이야, 너 공법이야. 빨리 이기고 와.
아니, 나 진짜 좌클릭 안 나간다니까?
어. P1인데.
아이고.
아, 이거 눌렀는데.
좋아.
눌렀는데 계속 안 누름.
한 번만 더.
후, 후.
좋아.
아, 좌클릭 안 나가, 진짜.
피 바꿔.
아이고.
어딜.
좌클릭 우리 바꿔버려?
바꿔, 바꿔.
아, 이거 진짜 좀 아닌 것 같아.
루시 죽는다.
이거 있어. 안 돼!
좋아.
이거 살리래.
오, 살린다.
아, 이거 왜 이러지?
아, 목쳐 떨궜네. <laughs>
어, 뭔가 잘 된 것 같아. 방금 고장난 줄 알았는데. 아닌가?
마우스 한번 내리쳐봐.
그랬다가 왼쪽 킬이 뭐야?
오, 한?
나이스.
오, 웬일이래?
트렌 왜 죽냐?
영웅 죽지 않아요.
앞으로 나오시지.
와, 맥크리 궁 한타 뒤집는 것 봐.
내가 다 뺐어 뒤로 그냥.
우리 팀 너무 맛있었는데? <coughs>
이렇게 킬.
응.
나이스.
와, 달달해.
오.
이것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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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것도?
잡을 것 같아.
나이스. 이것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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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것도. 갔다 와. 와우!
피했는데 낙삼. <laughs> 야, 잘 피했는데 낙사했어.
그래. 아, 트레님 뭐 하세요? <laughs> 잠깐만, 트레 잡으면 이긴다. 트레, 트레, 트레. 트레 잡아야 돼. 이긴다. 나이스. <laughs>
아, 아무것도 안 했다.
점수 1대
저 댐 빨리 댐이라 해줘요.
라인하르트, 나 팔씨름 하시겠죠? 어때?
<laughs> 댐.
긴장돼 보이십니까?
<laughs> 저 살짝 마음에 드는데요? 써먹어야겠다. 아, 이거 진짜 큰데.
<laughs> 지금.
<laughs> 저 친구들 쓸 줄 아네.
야, 레킹 있다, 레킹, 레킹.
자리에 있다. 아, 솜브라 있다. 솜브라 왼쪽에.
알아버렸.
어우, 뺐다.
한다.
레킹 뒤에 세 번 올리고 있는데 안 잡아주게?
해킹 라인 다운.
어.
서운해.
내가 잡아줘?
주방. 일단 비빈다.
네 번 올렸어? 네 번 올렸어?
해킹 뭘 봐 이거.
우와, 쟤 안 죽었어 결국.
네 번 올렸는데. 이야, 맥크리.
롤.
이거
잠깐만요.
야, 이게
빠르네.
사태 뭐야?
죽냐? 뭐야?
안 죽냐?
야,
고순가?
솜브라 EMP 있나 보다.
벌써요?
아직 없어. 까보는데 솜브라.
안 돼요, 빵아. 나이스.
이거 풀리면 찍힐 텐데.
어떡해, 어떡해, 내가.
야, 뭐야, 어떻게 살렸어?
어, 빵아. 루시우 공 채우자. EMP 한다, 이제 EMP 한다. 루시우 숨어, 숨어, 숨어.
레킹 데려갔어.
야, 이 새끼야. 야, 이 새끼야.
그냥 맞아줄래요?
어?
아, 밖에 보냈네.
캔.
루슈 숨은 거 맞습니까 그거?
왜 어디?
이번에 솜브라 진짜 있어.
잘 숨었는데?
아니 더 뒤로 더 뒤로 더 뒤로. 딱 거기 딱 거기.
아, 좋다. 나이스 빛. 나이스 석양.
석양은 거들 뿐.
네.
자리 한 대.
<laughs> 루시오 걸렸네.
아,
어, 개피야, 개피. 잡아줘.
나이스.
나이스.
힘들었다. <laughs>
네, 루시오.
버스 탔다, 버스 탔다.
최고의 플레이.
누구를.